네, 안녕하세요. 와플터치 1월 24일 함께 나누실 말씀은 이사야서 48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를 신학적으로 분류할 때 40장에서 48장까지를 한 단락으로 묶을 수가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이 역사적인 일에 초점을 맞추고 이 이야기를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오늘 이 시작되는 48장은 앞에서 언급한 하나님의 위로와 위로의 말씀, 그리고 이 바벨론 멸망까지의 이야기를 총정리하는 그런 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하시기 위해서 오늘 본문의 하나님은 현재 이스라엘 이 민족들의 내면의 모습을 말씀을 해주시고 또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옛 일들을 다시 기억나게 하면서 또 앞으로 일어날 새 일에 대한 선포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오늘 본문 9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인데, 이 말씀을 통해서 다가올 새 일에 대한 근거가 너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인 나에게 있음을 말씀해 주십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일방적인 약속에 대한 성취라고 말씀하시죠. 먼저 이스라엘의 민족들 현재 상황을 말씀하십니다. 1절과 2절에 기록된 대로 그들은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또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진리와 의로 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마음속에 진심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너희 스스로 거룩한 도시의 시민이며 또 전능하신 여호와를 의지한다라고 자랑스럽게 말하고 다닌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반어법까지는 아니지만 이 일종의 또 은유적인 놀림입니다. 그렇게 말은 하고 댕기지라는 그런 뉘앙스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런 상황을 위해 얼마나 고집이 센 녀석들인지를 무쇠와 같은 힘줄, 놋과 같은 이마 이런 것으로 비유하십니다. 자기 스스로 이런 고집과 이런 아집에 빠져서 고개를 숙이려 인정하려고 하지도 않고 꼿꼿하게 서 있는 무쇠처럼 질긴 그런 상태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내가 이전부터 이것을 말하지만 너희가 인정하려 하지 않았다. 그래서 이제 내가 새로운 일을 말하겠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일어나는 새 일은 너희가 지금까지 듣지도 보지도 못했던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뒤에 있을 이 새 일이라는 것이 약간 이상합니다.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좀 구어체로 이렇게 대화체로 말씀을 드리면, 나는 말이야 너희가 올바르지 못하고 늘 우상 속에 나를 모른 척하는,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거역하고 반역하는 너희들인 것을 알고 있단다. 그렇지만 내가 너희 때문이 아니라 나 때문에 너희에 대한 분노를 참고 너희를 파멸하진 않을 거야. 대신 따끔하게 너희를 가르칠 거야. 고난의 불 정도? 결국 나를 위해서 너희를 구원하게 만들 거야. 이스라엘의 이 진리와 의가 없는 모습, 또 고집스럽게 거역하는 모습, 그래서 날 때부터 거역하고 반역하는 모습 속에 그 어디를 봐도 하나님이 구원해 주실 명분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을 구원해 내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것이 바로 이 지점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에게 올바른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삶이 달려 있기 때문에, 그분의 영광을 위해 우리를 선택하셨기 때문에 사랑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하지만 진리와 의로 하지 않죠. 그런데도 나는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랑스럽게 말하고 다닙니다. 신앙이 없는 사람들에게 올바른 삶에 대한 훈계는 참 잘하는데 정작 내 목과 이마는 숙여지지 않습니다. 나도 그들과 똑같이, 아니 때로는 그들보다 더한 일도 서슴지 않습니다. 내 안에 있는 우상을 만족시키기 위해 이건 잘한 일이야 라고 정당화하고 합리화합니다. 오늘날 사람들에게 교회가 교회답지 못한다는 이야기를 듣는 이유도 이것과 무관하지 않을 것입니다. 남들이 인정하는 크고 화려한 건강한 교회에 내가 출석한다고 해서 나 자신이 정말 건강한 사람인가 생각해 본다면 얼굴이 붉어지고 부끄러워지는 건 저만의 생각은 아니겠죠. 그래서 우리에게 이 하나님의 오늘 말씀하시는 이 값없는 사랑이 감동인 것입니다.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의 감동인 것처럼 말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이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십니다. 사랑해 주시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사랑하실 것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막 살아야 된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향한 진실과 의를 되찾아야 합니다. 환경과 상황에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이 현실들을 믿지 말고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삶의 자세가 나의 기쁨이 되고 행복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갈 때 감동적인 이 삶이 지금보다 훨씬 더 나다운, 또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으로 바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러한 감동적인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